자, 이 rare mega팩을 삼십 개에서 삼십 개가 다 레어인 팩이라서 진짜 걸어볼만 하죠. 선수 아니라 이거는 뭐 다른 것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. 자, 이거 옵니다. 자, 안녕하세요, 노간신입니다. 자, 오늘도 카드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카드의 종류가 많진 않은데 오늘 카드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rare mega팩, rare 골드팩 두 개랑 에스비씨 까서 몇 개 더 까도록 하겠습니다. 자, rare mega팩은 피파에서 거의 얻을 수 있는 보상팩 중에는 괜찮은 팩 중에 하나죠. 자, 첫 번째부터 가겠습니다. 자, rare 골드팩부터 갈게요. 자, 자, 오늘은 충분히 뭔가 좀 먹을 수 있어요. 자, 전광판 우선 나왔고요. 독일 씨에이엠. 아, 외질은 왜 계속 나한테 엮이는 거지? 나한테 외질을 준다고? 아, 살짝 에반데 이거. 아, 씨. 퀵셀 해야 되나? 아니, 외질 좀 그만 나한테 보여줘. 난 외질 진짜 이제 싫어. 아, 빨리 넘어가 이거. 자, 과연 이번 팩은 어떨까요? 자, 이거 에스비씨로 까서 만든 팩이고요. 자, 갑시다. 전광판 나왔고요. 자, 스페인. 아, 씨에이엠. 또 사라비아네. 아, 씨. 이번 사라비아가 이번에 굉장히 많이 나오나? 네 개 나온 것 같은데 사라비아만. 아, 이거 씨. 에스비씨 다 털어도 또 나왔어. 근데 엘렉티엄 팩이라서 이거 사라비아 정도면 그래도 뭐 나중에 에스비씨로 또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냥 받아둘게요. 어, 사라비아 지금 굉장히 많어 나 진짜 쓸데없이. 자, 과연 이번에 나오는 팩은 뭐가 나올까요? 자, 아, 오늘 전광판은 굉장히 잘 뜨는데, 아, 포르투갈 지케이. 아, 파트리시오다. 아, 팔십사짜리 팔십삼이네. 아, 우리 파트리시오. 이거는 어, 이것도 망한 거지 이것도 사실. 아, 골키퍼가 나오냐? 파트리시오 하나 나왔네. 아, <clears throat> 전광판은 많이 뜨는데 영향가 있는 게 없냐? 또 전광판이야? 자, 오, 브라질 좋아. 브라질 걸어볼만 하다. 아, 광저우 씨. 이거 페, 파울린이잖아 이거. 아, 씨. 아니, 이거 쓸 수도 없는데 이거. 오, 자꾸 이상한 것만 나와. 아, 파울리뉴, 어, 파트리시오, 사라비아, 뭐 어쩌라는 거냐? 아, 카시아스 <laughs> 진짜 씨. 아니, 오늘 쓰레기 버리는 날 아니에요 아저씨. 좀 이런 거 주지 말고 좋은 거 좀 줘요. 아니, 왜 월요일에 쓰레기를 버려? 아, 진짜. 아니, 어차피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이 rare mega팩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팩들은 그냥 날려버려도 됩니다. 자, 꺼져 빨리 너. 어, 어차피 안 나올 거 알아. 어, 그치, 안 나오지? 이거는 전광판도 안 나오네. 씨. 자, 어차피 이거 중요하지 않습니다. rare mega팩에서 먹기, 먹을 거기 때문에 가자.
자, 이 rare mega 팩을 삼십 개에서 삼십 개가 다 레어인 팩이라서 진짜 걸어볼만 하죠. 선수 아니라 이거는 뭐 다른 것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. 자, 이거 옵니다. 자, 어디냐 모르겠다. 지케이. 아, 이거 오나나인데. 어, 근데 inform이야. 아, 근데 지케이 오나나 inform은 좋아야 되냐? 애, 애매하다. 아, 나오긴 나왔는데 지케이에다가 오나나라서, 아, 이거 애매하다. 이거는 조금 이만 원도 안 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, 이건 좋아하기 애매해 진짜. 이거는, 아, 이건 싫어할 수 없고 좋아할 수 없고 좀 그렇다. 어, 근데 inform 두 개야. 이러면은 어, 개꿀이죠. 어, 좋아요. 적어도 한 삼만 코인은 벌었다 이거. 어, all rare라서 볼게요 뭐가 나오는지. 헌터 같은 거 붙었으면은 어, 그럴 리 없겠, 없네. 헌터 같은 거 붙으면 대박인데 이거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rare mega팩. 어, 방금 inform이 두 개가 나왔듯이 진짜로 이거는 믿어볼 만한 팩입니다. inform 하나 더 나오면 돼. 이번 주에 호날두가 있, 있던 것 같은데 어, 나오면 내가 지워버린다. 자, 또 나왔고요. 스페인의 씨에이엠의, 아! 레알이야? 이스코다, 이스코. 아, 이거는 괜찮다. 스페인 이스코. 어, 나쁘지 않아요. 이거는 그래도 이만 코인 정도 하지 않을까. 만 코인에서. 어, 뭐 몰래 온 손님이 있자, 있을지도 모르니까. 근데 walkout stack 터진 거 좀 아깝다. 아씨, 이스코 정도로 터지면은 약간 아까워. 음, 크로스로 터졌으면 좋았을 텐데 에스비씨로 이거 에스비씨 가격이 높아가지고. 아, 어, 린델로프, 퓰리시치 뭐 없네. 아, 뭐 진짜 없다. 어, 드래프트 코인 나왔어요. 어, 공짜로 드래프트 한번 더 할 수 있겠다. 좋아. 아, 오늘 카드깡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깐 거에 비해서 inform 두 개랑 워크아웃 하나 먹었으니까 이 정도면 좋다. 자, 안녕.